자, 비티입니다. 이거는 수능 특강에 영어 독해 연습의 9강의 2번 문제죠. 문장 삽입 문제인데 한번 보자고요. Such a discovery, 그런 발견이, such a discovery, 그런 발견이 may have enormous commercial implication. Implication이라는 게 보통 뭐 함축적 의미에서 뭐 함의를 하기도 하고 뭐 영향 이런 의미로 쓰죠. 엄청난, enormous한, 엄청난 commercial, commercial 이런 것도 왜 상업적인 해서 잘 쓰는 단어잖아. 그러니까 엄청난 상업적인 implication, 어떤 뭐 의미 또는 영향을 가지고 수도 있다는 거. 그러면서 콤마에서 문장 끝난 게 아니죠. 그런 발견이 엄청난 상업적인 어떤 영향이나 의미를 가질 수 있어서 그게 아마 또 어디로 이끌 수도 있다. 결과적으로 어디도 뭐하다 해서 결과적으로 뭐하다 해서 이렇게 현재 분사 써서 결과적으로 어디로 이끌 수도 있다고. 어떤 장치의 발명으로 이끌 수도 있다. 어떤 장치? that 주격관대로 filters out. filter out이 걸러내다는 소리죠. 뭐를 걸러내는? The harmful effect of the wave. 그 wave, 그 파장의 harmful effect, 해로운 어떤 효과들을 걸러내는 어떤 장치의 발명으로 이끌 수 있다. 이 말이 데려갈 위치를 보는 거죠. 자, the most important inherent limitation. Inherent 이런 말, 뭐 내재적인 또는 뭐 본질적인 이런 소리. 가장 중요한 어떤 내재적인 어떤 본질적인 한계는 limitation. 이게 주어겠죠. 뭐에 대한 on patentable subject matter. 이 patentable 이라는 말이 특허를 받을 수 있는, 이게 patent 요까지가 보통 특허라는 명사잖아요. 특허를 받을 수 있는 subject matter, 뭐 대상 물질쯤 되겠죠. matter가 명사로서 물질. 그러니까 어떤 특허를 받을 수 있는 어떤 대상 물질에 대한 가장 중요한 inherent, 어떤 내재적인 본질적인 한계가 해서 limitation이 좋은데 그 한계가 뭐라고? revolves, revolve 회전하다, limitation 주어가 3인칭 단수 이렇게 단수 동사 그 어떤 제한 한계가 어디에서 회전한다고? around the sometimes 뭐 주변에서 around the sometimes 가끔 blurred distinction. blur가 왜 흐릿하게 하다고 뭐 이 무슨 그래픽 작업하면 그 효과 중에 blur 효과가 있잖아. blur, blurred에서 모호한 밑에 나오죠. 좀 흐릿해진 모호한 어떤 구분, distinction. 뭐 사이에? Between an invention and a discovery. 말 그대로 어떤 발명과 발견, 발명과 어떤 발견 사이에 그 어떤 모호한, 뭐 가끔은 sometimes, 가끔은 이런 모호한 어떤 구분 사이에서 이런 어떤 이 특허를 받을 수 있는 대상 물질에 대한 가장 중요한 어떤 내재적인 본질적인 그런 한계가 이 발명과 발견 그 사이에 좀 애매모호한 그런 구분 사이에 어딘가에 이 한계가 머물러 있다는 소리죠. 결국 발견하고 발명하고 그 사이에 구분을 하는 게 조금 한계가 약간 조금 애매하다, 모호하다는 거죠.
아, 근데 여기 지금 보면 laws of nature, laws of nature는 자연의 법칙 이런 거잖아. 자연의 법칙이나 아니면은 scientific principle, principle이 원리 원칙 이런 거죠. 원칙, 원리 원칙. 어떤 원리 원칙? that 주격 관대대명사 써서 아, 목적격 관대네. A researcher may find, find 뒤에 이제 목적어가 빠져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연구원이 찾을 수도 있는, may find, 연구원이 발견할 수도 있는 이런 자연의 법칙이나 아니면은 scientific principles, 이런 과학적 원칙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주어가 이렇게 이 laws of nature, 자연의 법칙들 또는 과학적인 원칙들 이렇게 복수니까 복수동사에서 이런 어떤 자연의 법칙들이나 아니면 과학적 원칙들은 are not patentable, 이런 건 뭐 특허를 받을 수 없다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찾을 수 있는 어떤 자연의 법칙 같은 거 아니면 꼭 과학적으로 어떤 원칙, 원리 이런 것들은 발견을 하더라도 그걸 가지고 특허를 받을 수는 없다는 거. 그래서 아까 저기 어떤 발명과 발견 그 사이에 가끔은 좀 blurred한 모호한 그런 어떤 구분 어떤 주변으로 이런 어떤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거에 대한 어떤 뭐 이 가장 중요한 내재적인 본질적인 한계가 그 사이 어딘가에 회전하고 있다, 돌고 있다 하면 그 사이 어딘가에 머물고 있다. 좀 애매하다는 거. 발견하고 발명하고. 그래도 이렇게 이런 과학적 어떤 뭐 원칙이나 아니면 자연의 어떤 법칙 이런 것들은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imagine 하면 상상해 보라는 거죠. 뭘? that 접속사야. A scientist discover, 한 과학자가 뭘 발견한다고? that 접속사야. A certain previous unknown form. 특정한 어떤 이전에는 unknown, 알려져 있지 않은 어떤 형태를 발견한다고. 뭐에? The magnetic wave. 이런 것도 뭐 자기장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기장. 어떤 이전에는 알려져 있지 않은 어떤 특정한 이 자기장의 형태가 여기 지금 여기 form 이게 주어겠죠. 즉 이전에 어떤 알려져 있지 않은 어떤 특정한 자기장 형태가 strikes, 이게 동사로 써서 지구의 어떤 대기, atmosphere, 대기, 공기 이런 거, 지구의 대기를 강타한다고. 어디서부터? From deep space, 즉 깊은 우주라니까 저 먼 우주에서 어떤 지구의 어떤 대기를 스트라이크 한다고, 강타한다고. 그리고 또 뭐 한다고? 또 이거 두 번째 접속사죠. 이런 종류의 파장의 wave가 has adverse, adverse가 어떤 뭐 반대되는 어떤 뭐 해로운 이런 의미로 쓰는 거죠. 이것도 뭔가 해로운 영향을 준다고. 어디에? The transmission of data. 데이터의 전송에, transmission에서 전송, 데이터 전송에 해로운 영향을 준다고. 무슨 데이터 전송? Between the Earth and the communication satellite. Communication satellite는 건 뭐 통신위성이죠, 통신위성. Satellite 인공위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구랑 통신위성 사이에 데이터 transmission, 즉 이 자료 전송에 adverse한 어떤 해로운 어떤 영향을 이 파장이, 이 자기장이 준다는 것을 한 과학자가 발견했다고 한번 imagine, 상상해 보란 거. 즉 이전에는 몰랐던 이런 어떤 자기장이 우주 저 멀리에서부터 지구의 어떤 대기를 스트라이크 때리는데 이 종류의 어떤 자기장이 wave가 이는 지구랑 통신위성 사이에 the transmission of data, 자료 전송에 adverse한, 해로운 어떤 영향을 준다는 걸 발견했다고 한번 imagine, 상상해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여기 오겠네. 이게 3번 자리 오겠네요. 그러면 그런 발견이 may have enormous commercial implication. 그런 발견이 엄청난 상업적인 implication, 영향 또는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러면서 콤마에서 결과적으로 어디로 이끌 수 있다고. 그 어떤 자기장 파장에서 어떤 harmful effect, 해로운 효과를 filter out, 걸러낼 수 있는 장치의 발명으로 이끌 수 있다라고 여기 들어요. 여기 뒤에 보면 바로 the inventor of filtering device라고 어떤 여과 장치, 걸러내는 장치, 여과 장치라는 말이 뒤에 나온 걸 봐서 저기 3번에 저 말, 박스 말이 여기 3번에 들어가 있죠. 이런 여과 장치의 어떤 발명가가 inventor, 주어겠죠. inventor가 may be entitled, entitled 원래 자격을 주다라는 소리인데 수동태로 써 있으니까 이 발명가가 may be entitled, 자격이 있을 수도 있다. 뭐에 대한? to a patent, patent가 특허를 했죠. 특허에 대한 자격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이런 해로운 파장을 걸러내는 그런 어떤 걸러내는 장치를 만든 그 발명가는 그 장치에 대한 patent, 특허를 받을 자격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렇지만 또 뭐, the discoverer, 발견한 사람, 뭐, 그 the magnetic wave, 그 자기장을 발견한 사람은 이 discoverer가 주어죠. 그 사람은 cannot patent, 동사로 쓴 거죠, 이거는. 특허를 낼 수 없다는 거. 뭐야? 자기 자신의 발견에 대해서 patent 할 수 없다. 특허를 신청할 수 없다는 거. 결국 아까 전에 본 것처럼 자연의 법칙 또는 어떤 과학적 원칙 이런 거는 특허를 낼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그 자연의 뭐 어떤 이 법칙이나 아니면 과학적 원칙을 적용시켜서 어떤 물건을 만들었으면 그 물건을 만든 사람은 특허를 신청할 수 있지만 그런 자연의 법칙이나 과학적 원칙을 발견했다고 해서 그런 자연의 법칙이나 과학적 원칙에다가 특허 신청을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today, 오늘날 the distinction, distinction이 구분이라고 했죠. 뭐 사이에? Between discovery and invention. 그런 어떤 발견과 발명 사이의 distinction, 이게 주어겠죠. 구분이 is of increasing importance. 이 말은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는 거. 어디서? In the field of, field가 분야라는 소리죠. field 분야. 어떤 분야에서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는 거. Genetic engineering 이런 거 뭐 유전공학이라고 하죠. 유전공학. Genetic engineering. 유전공학과 biotechnology 이건 생명공학이죠. 생명공학. 그럼 유전공학이나 생명공학을 연구하다가 거기에서 알게 되는 어떤 자연의 법칙이나 아니면 과학적 원칙 이런 것들은 뭐 특허를 낼 수 없지만 그거를 어떤 자연의 법칙이나 과학적 원칙을 적용해서 어떤 장치나 이런 걸 만들면 그 장치에 대한 뭐 특허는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점점 이렇게 유전공학이나 아니면 생명공학에서 이런 발견과 발명 사이의 그 구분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는 거. 뭐 이해는 좀 되죠. 발견하고 발명 다르다는 것이 어떤 자연의 법칙이나 아니면 과학적 이런 원칙을 발견한다고 해서 그 자연의 법칙이나 과학적 원칙에다가 특허를 신청할 수는 없지만 그 자연의 법칙이나 과학적 원칙을 적용해서 어떤 기계를 만들면 그 기계를 만든 사람은 그 기기에 대한 특허를 신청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보다는 뭐 별로 어렵지 않을 수도 있는데 여기에 또 나오는 어떤 이 글에 대한 이해, 그걸 좀 부족하게 잘 안 되면, 이 글에 대한 이해가 잘 안 되면 이것도 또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는 3번 자리에 넣을 수밖에 없는 게 저기 지금 이런 어떤 큰 발명이 어떤 상업적인 영향을, 엄청난 상업적인 영향이나 의미를 줄 수 있고, 그러면서 그게 이런 그 파장의 해로운 영향을 filter out, 걸러내는 장치의 발명을 이끌 수 있다 하고는 요 뒤에 바로 이제 장치란 말이 요 뒤에 나오잖아. 그래서 이런 여과 장치의 발명가가 이렇게 나오는 걸 봐서 이건 3번 자리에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답을 찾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게 문장에 대한 이 글에 대한 이해가 되면 이 말이 들어갈 위치 찾는 건 쉽게 찾을 수 있어. 근데 이게 이해가 아예 안 된다. 무슨 소린지. 뭐 특히나 단어가 많이 몰라서 뭐 저 위에 처음에 있는 저 박스에 있는 말부터 시작해서 뭐 enormous commercial implication 이런 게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또 여기서부터 처음에부터 막히기 시작해서 처음에 여기도 뭐 inherent limitation 이런 말 볼 때도 이게 무슨 소린지, patentable 이런 말, patent 이런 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무슨 소린지, parent인가 부모인가 뭐 그렇게 <laughs> 생각하는 애들 같으면 이런 문제 풀기 어렵겠지. 여하튼간에 모르는 단어 있으면 부지런히 찾고, 그리고 이런 문제들도 자꾸 읽어봐서 생각을 해야지 이런 거에 대한 이해력이 높아가는가. 하여튼 다른 거 없어. 부지런히 많이 보고 생각하고 또 보고 또 보고 자꾸 많이 보고 많이 문제를 풀어보는 수밖에 없어. 그냥 잔머리 굴리거나 아니면 뭐 쉽게 쉽게 어떤 간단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없다고. 열공하라고.